TV 자주 바꾸고 싶지만 원하는 화질과 기능을 찾지 못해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? 특히 화면이 제대로 살아있지 않거나 색감이 약해 아쉬운 순간들이 많았을 겁니다. 영화나 게임을 할 때 큰 화면이 최고인데 그마저도 화질이 떨어지면 실망하게 되죠. 그래서 여러 제품들을 비교하고 고민하다 보면 점점 더 지치게 됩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입니다. 이 제품은 15가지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해주며 4K upscaling 기술이 탑재되어 좋아하는 콘텐츠를 최대 해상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설치와 시스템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특히 추천할 만한 부분입니다. 화면이 크고 선명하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훨씬 더 즐거워집니다. 무엇보다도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린답니다. 평균 별점 5점에 사용자 리뷰가 무려 2337개나 달려있습니다. 많은 이들이 이번 구매가 정말 잘한 선택이었다 고 극찬하고 있으니 신뢰감이 생기죠. 실제로 사용한 고객들이 남긴 후기를 읽어보면 여러분의 선택을 더욱 확고히 해줄 것입니다. TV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였던 분들이라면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? 새로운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